옵니다. 이제 옵니다.
아, 그래서 이거 지금 급하니까 온 거, 오는 건데 아니 이거 억제기 다 뚫리고 다음 장로 다음 바론 어떻게 막아요 이거?
예. 아, 이 판단이 어떻게 돼? 자, 그럼 싸움을 한번 근데 이거 있습니까?
어 근데 이거 당장 어 이거 쇼메이커 쪽 쇼메이커 쪽 아 뒤지면
네. 네.
아,
네.
이건 다 뒤져지는데요 그냥.
아, 몇 명이 없나요?
ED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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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쌍둥이
EDG.
이거 어떻게든
날아가고 사람이 없어요.
아
빨리 빨리 피
아,
예, 이러면은 아 빨리 지금 리필해가지고 오는데 넥서스 그냥 작살나요.
채우고 와야죠. 네, 넥서스! 넥서스가 노출되고 있습니다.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지지.
이공이일 엘오엘 월드 챔피언십 파이널, 결국 우승은 삼연 녹곽의 신화를 만들어낸 이디지입니다.
와, 이런 결과 나오네요.
네,
EDG 정말 대단합니다. 팔 강도 풀세트, 사 강도 풀세트, 그리고 결승까지.
대단하죠. 예,
와, 그리고 분명히 담원기아에 비해서 뭐 전력 면에서 조금 뒤처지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경기들이 다 경험치 및 업그레이드에 활용이 됐다는 듯 진일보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담원기아를 제압하고 롤드컵 우승을 거머쥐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디지는 리그 오브 레전드 초창기 프로씬에서부터 중국을 대표하는 팀이었어요.
맞죠? 예,
그렇죠. 근데 그 이후에 뭐 알엔지한테 밀리고 또 에프피엑스 막 롤드컵 들어오면서 각각 맞고 뭐 아이지도 막 엄청 빛나는 그런 장면이 나오면서 그리고 또 알엔지가 또 전성시대를 한번 보여주면서 이디지는 어느샌가 좀 잊혀졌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런데 올해 뭐 슈퍼팀을 만들어서 뭐 패권에 도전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사실 뭐 엘피엘의 쟁쟁한 팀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디지의 이런 뭐 어떤 행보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스카웃과 바이퍼 이런 선수들이 결국 뭐 해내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어, 메르세데스 벤츠 트로피 세레모니가 자, 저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그 세레모니의 주인공이 담원기아가 아니라 이디지인 뭐 저희 입장에서 안타깝긴 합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이디지는 그 어려운 역사 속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E D G is such an incredible team.
This E D G just feels different.
Now that they've broken that barrier, there's nothing holding them back.
Viper came to play today. This is how you do it. That must feel so incredibly good. E D G won it all.
네. 자, 메르세데스 벤츠 트로피 세리머니 이후에 이제 시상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Congratulations on becoming the twenty twenty-one League of Legends World Champions. We're very excited to present you with the first ever World Championship ring, personalized to commemorate your victory.